고양특례시는 삼월 구일부터 시월 말까지 둘째, 넷째 주 토요일 야간 개방을 운영한다. 행주산성은 임진왜란 삼 대 대첩 중 하나인 행주대첩을 치른 역사적인 현장이다. 덕양산을 둘러싸은 퇴매식 토성으로 전체 둘레 길이는 약 일 킬로미터에 이른다. 한강을 낀 아름다운 풍광과 역사 현장을 느낄 수 있어 수도권 관람 명소로 손꼽힌다. 대첩문에서 권율 장군 동상을 지나 충장사, 덕양정 등을 둘러보며 행주대첩비가 있는 정상에 올라 한강 야경까지 즐길 수 있다. 관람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이며 입장 마감은 오후 아홉 시까지이고 관람료는 무료다. 주차는 행주산성 제일과 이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으며 주차비는 오후 여섯 시 이후 야간 개장을 위해 입장하는 경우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. 기상 악화 시에는 야간 개장이 취소될 수 있으므로 우천 시에는 사전에 전화로 문의하고 방문해야 한다.